이걸 못 풀어?
이거 못 풀어 이거. 아, 쳤어.
내가 해도 이기겠다 이거.
야, 너네 둘이 합쳐도 나 이기지도 못하는 것들이 뭘.
한 명 잡고 한 명 때리고.
안 된다고.
어허허허.
나왔어요.
아, 뭔데?
맨날 우리 2대1로 맨날 대결 이긴다고 했잖아. 준비했어. 정윤호와 2대1 대결.
첫 번째 대결 PC방 게임 대결.
무슨 게임?
스타크래프트.
지존이야. 니네보다 몇 년을 더 했는데 스타를.
이 말 못하게 할 거야 우리가 진짜.
발로 해도 니들 그냥 이긴다. 저번 주에 3대1도 이겼어.
내 주종족이 저그, 형은 얼굴이 저그.
이 뭔 개소리야!
뺨. 아유 씨, 아, 손 말렸다. 손 느려진다. 아, 씨.
이거 뭐야? 이씨. 아, 씨.
형 표정 풀어.
수가 없어. 사기 쳐서 이겨놓고는.
두 번째 대결 농구.
2대1로 농구하자고? 니네 구공탄 이미지가 어떻게 되겠니?
이미지 상관없이 2대1로 농구.
그러면은 <laughs> 아니 근데 2대1은 안 되지 솔직히.
한 명이 심판 1대1 대결.
아니 나 솔직히 농구를 잘해. 못 이길 수 있는데.
2대1 2대1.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한 명 심판 1대1 대결.
오케이. 뭐야? 아, 옷도 준비하고 불안한데 이거 지금. 잠깐만 계속 손을 더블 아니야? 아 뭐야? 어?
4대 0.
와하!
표정 풀어. 보면서 스포츠야, 스포츠. 1분간 퇴장. 1분간 퇴장.
거의
3분간 퇴장. 10대 0.
10대 0. 16대 0. 10대 0.
18대 0.
아니 내 3분은 누가 재주는 거야 지금?
승리. 와! 아니 우리 마지막 대결 바로 술 배틀.
술? 그렇게 못 마시잖아 니들. 니도 알겠지만 술은 정말 잘 마셔. 니들 알 거 아니야.
아, 그건 알지, 그건 알지.
아, 그거 인정하지. 진짜 소주 뭐 주량 진짜 없어. 주량 없고. 한 잔씩 워밍업.
이거 한잔 따라주세요.
자, 네.
씨.
오케이.
먹자고? 안주도 안 나왔는데? 국물부터 찾는 새끼들이.
에이.
<laughs> 이거 봐.
안주 나오기 전에 술 게임 벌칙주. 자, 바로 게임 갑니다. 눈치 게임 1, 걸려.
2. 뭐야?
들어간다.
아하. 콸콸 따라와.
윤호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무슨 게임? 무슨 게임? 무슨 게임? 무슨 게임? 끝. 에이.
기권.
아니.
기권 아니야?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오, 뭐야? 오.
매너 있게 손병으로 가겠습니다. 우선은 정말 나랑 친한 사람이야. 정리로 접어.
이상은 접어.
이상은 접으라고 한 사람 접어.
방금 접은 사람 접어. 아니 둘이 나왔어 지금.
물.
오.
형.